안녕하세요. 주식셰프의 장중 라이브 2부 특징주들, 오늘의 특징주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1부에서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매수를 막 하거나 막 그럴 날은 아니에요. 관망하는 날이긴 한데 그래도 특징주 좀 금요일이니까 좀 봐두면 괜찮을 종목, 다음 주에 좀 기대되는 종목 이런 거 한번 좀 볼게요. 자, 첫 번째 이제 LG 디스플레이인데요. 자, LG디스플레이 오늘 1.7%로 빠지고 있는데 장 자체가 지금 조금 더 빠졌네요. 약간 지금 일부 끝나고 다시 하는 동안 조금 더 빠져서 지금은 21.31포인트, 지금 3265선이 지금 깨질락 말락 그러고 있거든요. 이거 잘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가 이제 내려와서 깨지면 또다시 한번 3260 상단까지 한 요 정도까지 내려왔다 갈 수 있기 때문에 다행히 반등 라운드는 그리긴 하는데 한번 좀 지켜보실 필요는 있네요. 근데 아무튼 오늘 증시 상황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네, 어쨌든 0.64포인트 정도, 4% 정도 빠지고 있는데 얘가 시장보다는 좀 더 빠지고 있죠. 1.49 조금 약한 편이긴 해요. 지금 매도 자체가 좀 많고, 네, 기관하고 이제 외인들 전반적으로 좀 매도가 나오는 날이에요. 그런 날이고, 최근에 보면은 기관, 외인 동반 매도 어마무시하죠. 지금 24,800원 한 이 정도 부분부터 해갖고 어마무시하게 팔고 있어요. 네, 팔고 있고, 보시면 이게 좀 빠졌네요. 공매도 자체도 보면은 많이 지금 이 23,500원, 네, 그 부분에 엄청나요. 공매도 거래량. 네, 이렇게 나오고, 어쨌든 이제 공매도도 좀 많은 상태예요. 지금 많은 상태인데 이때 좀 줄어드는 것 같다가 23,450원 그래서 올라오면서 또 늘어나는데 <clears throat> 자, 아무튼 지금 공매도량이 아까 전에 제일 많았던 게 23,500원이었잖아요. 그런 것도 보면은 어느 정도 얘네들이 손해보는 구간은 아니에요. 공매도 세력들도. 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매도를 늘리다가 한 요 정도 선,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22,000, 23,000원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23,000원 정도 여기를 계속 지켜내는 모습이 나오면은 저런 것들이 이제 숏커버 이제 들어오기도 하고 하면서 자리를 잡고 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자리 잡느냐, 하나의 이제 쌍바닥을 만드느냐가 중요한데, 오늘 그렇게 확 빼고 있진 않아요. 물론 이렇게 갭으로 떨어지는 날이 이제 올 수도 있긴 하지만 지금 여러 가지 심리를 봐도 그렇고, 여기 상태에서 좀 뭐라 그럴까요? 지지라인을 좀 한번 형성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항상 이제 주린이 분들 특히 하실 때 뭐야 여기 바닥이래? 사면 올라가서 돈 벌겠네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항상 예외의 경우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선이 이렇게 깨져서 내려가는 경우, 그러면은 그 밑에 선은 어디죠? 22,500원에서 지지를 받고 있죠. 그러면은 내가 여기가 깨지면 여기까지 해서 한번 받쳐보겠다, 이런 거 있죠. 그런 걸 시나리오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이제 분할 23,150원, 200원, 150원 정도가 더 안전하겠네요. 오늘 그 부분에서 분할로 이제 접근하시고요. 네, 분할로 접근하실 때 위로 하시는 게 아니라 아래로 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 물량이 있으면 매도 물량을 거기다 주문을 내서 아, 나 빨리 사야지 이게 아니라 매수 호가에다가 주문을 내셔갖고 내려오면 걸리게끔 그렇게 하는 전략을 하셔야 돼요. 안 걸리면 할 수 없고요. 안 걸리면 최소한 손해는 아니잖아요. 근데 잘못 걸리면 손해가 생기니까. 자, 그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조금씩 이제 분할로 접근해도 괜찮은 구간으로 보여요. 네, 그래서 특징주로 요거 하나 좀 보고 있고요. 어차피 디스플레이 한동안은 뭐 괜찮아요. LG디스플레이 뭐 패널 값도 그렇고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오늘 또 이제 무서운, 아, 이거는 나중에 공부 종목으로 빼야겠다. 이거부터 할게요. 네. 자, 한화솔루션. 자, 오늘도 보면은 오늘 이제 기관 조금 연기금에서 들어오고 있고, 뭐 외인은 좀 매도인데, 얘도 <clears throat> 약간 그 빠졌다가 지금 올라왔어요. 시장은 빠졌는데 얘는 지금, 예, 보합이죠. 보합 상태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아, 죄송합니다. 요즘 계속 제가 약간 사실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태인데 그러다 보니까 목이 좀 계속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뭐 43,000원 타진을 계속 하고 있는데 아직은 그 뭐 맘 편히 가고 있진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밀렸는데 그렇다고 확 밀린 것도 아니고 다시 올라와 줬죠. 뭐 거래량 터지면서 저렇게 밀렸을 때 여기서 장 초반에 계단형으로 가버리면 참 골치 아픈데 계단 하락이요. 근데 얘는 이제 바로 반등. 이거는 뭐냐면 반발 매수도 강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런 형태로 지금 아치 그리면서 가는데 뭐 얘는 특별하게 뭐 그렇게 확 빠지지도 않고 빠진다 그래도 약보합 정도, 그리고 잘하면은 강보합 이 정도로 오늘 끝날 것 같아요. 그래도 43,000원 오늘 막 크게 이렇게 뚫고 올라갈 걸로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얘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바닥을 지금 잡고 있는 모습이니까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 정도 이제 좀 서서히 분할로 접근할 만해요. 네, 분할로 접근할 만하고 이제 아래에는 이 41,000원 정도 이쪽을 하단으로 좀 바라보고 가셔야 돼요. 좀 갭이 좀 있죠. 이렇게 갭이 있는, 지금 한 1,700원 정도 갭이 있으니까 이런 데일수록 더 분할로 접근하셔야 돼요. 네. 근데 결국은 뭐 여기서 반등을 하나, 여기서 반등을 한번 다시 반등하고 45,000원 향해 또 한번 움직일 것 같아요. 얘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안 키울 수가 없는 회사예요. 네. 다만 이제 태양광 쪽이 좀 더 가시화가 돼야 되는데 어찌됐건 그룹 입장에서는 어떤 형태로든 이 기업에 대해서는 조금 밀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미반도체인데, 한미반도체 지금 뭐 박스권 안에서 뭐 계속 움직이고 있어요. 외인들 좀 뭐 매도를 하고 있고, 지금 기간 집계, 장중 집계는 안 나오고 있어요. 집계가 안 나오고 있는데, 뭐 외인들은 그래도 좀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상태긴 해요. 근데 보시면 얘도 이 박스 안에서 좀 딱 주요, 또 확대를 해야겠다. 주요 이평선 위에서 자리 잡고 있죠. 네. 여기 보시면 이 자리, 여기서 이렇게 이 위에서 자리 잡고 있어요. 빠지더라도. 그리고 큰 그림을 보면은 오늘 여긴데 한번 이제 치고 올라갔어요. 35,300원. 35,300원이 <clears throat> 이렇게 상단이거든요. 박스의 상단인데, 제가 전에 이제 삼성 엔지니어링이나 SK케미칼 할 때 항상 그런 말씀 많이 드렸었거든요. 박스 상단 돌파, 이 중요 지점 돌파는요, 자리를 잘 잡고 차근히 차근히 해서 돌파를 해야 되는데, 얘는 지금 보면은 섣불리 움직이는 거예요. 섣불리 움직이면 좀 밀려요, 항상. 네, 항상 그래요. 섣부르게 치면은요, 밀려요. 여기서 자리를 잘 다지고 있다가 올라가면 돼요. 근데 그전에도 종목 보면 자리 잘 다듬고 여기서 이렇게 위아래로 핑퐁 치다가 뚫고 올라가는 경우들이 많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야 되는데 이 자리 안에서 이렇게 있는 거는 괜찮아요. 그래서 34,000원 부근에서 이 박스 하단이 지켜지는지 보면서 분할로 접근하시는 거, 매수 접근하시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여러 번 이런 말씀 이제 드렸었는데, 이렇게 큰 그림에서 현재까지는 약간 하향으로 보이잖아요. 이게 일단 최소한 L자 형태 옆으로 가는 거를 확인하시고 하셔야 돼요. 옆으로. 네. 그리고 점점 라운드 그린다 그러면 더 좋은 모습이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이제 장 초반에 한번 치고 한번 이렇게 중요 라인에 치고 밀렸기 때문에 얘가 더 밀리는 거예요. 이런 거 한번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함부로. 그게 반발이 나오기 때문에 반발 매도 뭐 이런 게 나와서 밀려나는 건데, 자, 이렇게 해서 올라갔다가 밀리니까 시초가보다도 더 밀려나는 상태가 돼버렸죠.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뭐 아래 여기 지키고 뭐 좀 빠지더라도 33,900원 정도 이렇게 아래 잡으면서 지지 잡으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서서히 얘가 이제 옆으로 이제 돌리려고 그런 모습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차트 자체가 이제 옆으로 이렇게 꺾으려고 그러죠. 자, 여기서 이제 옆으로 이렇게 슬슬 꺾으려고 그러기 때문에 이 추세로 이제 유지가 된다 그러면 뭐 이제는 뭐 서서히 좀 분할 매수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 같아요. 그래서 한미반도체 어쨌든 얘는 뭐 당분간 지루하실 겁니다. 여기 박스 안에서 지루하게 움직일 텐데, 단기 수익 조금이라도 내실 분들은 박스 하단, 그 다음에 상단에서 하단 매수, 상단 매도로 뭐 차익 실현하셔도 되는데, 그냥 하단에서 조금씩 이게 안 깨지는 걸 보면서 좀 분할 매수 하시고, 그러다 보면 35,000원 돌파가 한번 나올 것 같아요. 다음 주나 뭐 다다음 주. 그 다음에 두산중공업. 네.
오늘 지금 얘가 이제 지켜봐야 되는데 지금 20선 놓고 이제 공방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25,260원. 네, 이걸 놓고 지금 호가 단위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지금 공방이 좀 벌어지는데, 지금 여기서 밀리면은 어쨌든 하단이 뭐 25,000원이 있어서 큰 문제는 안 될 것 같은데 조금 상황이 좀 안 좋게 보일 수는 있겠죠. 근데 큰 그림 볼 때는 이제 반등 신호가 자꾸 나오긴 하고 있어요. 옆으로 꺾었죠. 여기 보시면 옆으로 꺾어서 지금 여기서만 이제 양봉 그리면서 옆으로 계속 꺾어주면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이제 보시면 이제 완전히 옆으로 꺾었잖아요. 이렇게 L자 모양으로 꺾었죠. 자, 이런 자리면 이제 서서히 조금 이제 분할로 접근해 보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마냥 아 좋다 사도 된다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라요. 분할로 하면서 이 자리를 지키는지, 제일 중요한 거는 뭐 최소한 25,200원을 지켜내는지를 보셔야 되고, 그 밑에 25,000 깨지면 안 돼요. 그럼 밀릴 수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23,000 한 그 500원, 600원 정도 되는데 거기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까지 이제 감안하시면서 이제 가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어쨌든 뭐 이거 지키면서 보는데, 얘는 이제 전체 매수보다 매수가 100이라면 한 10%에서 15% 정도. 왜냐면 아직까지는 상황을 지켜봐야 되니까. 그러다가 이 차트 자체가 전반적으로 이 투심이 여기서 이제 위로 치는 게 이렇게 나오는 거 있죠. 여기 위로 이런 것들이 여기 250원이 있는데 그런 모양새가 나오게 한다고 조금 더 비중 늘리고 이렇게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지켜보셔야지 되는 자리. 자, 이렇게 특징주 봤고요. 이제 공부 종목. 자, 보시면 지금 어마무시하게 에너지가 지금 여기 뭉쳤거든요. 네. 여기서 얘는 이제 위아래로 에너지가 이제 쌓였기 때문에 위아래로 한번 폭발을 해야 돼요. 아래로 터지던 위로 터지던. 네. 에너지가 쌓였다는 건 주요 이평선들이 이렇게 모이면서 그 안에 완전히 갇혀버린 거예요. 위아래 갈 데가 없어요. 지금 보시면 위에는 20선, 아래 60선 사이에 딱 갇혀 있어요, 지금. 네. 샌드위치 안에 딱 잡아놓은 것처럼. 이런 애들은 이제 어쨌든 이제 방향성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한번 이렇게 치고 이제 와서 아직까지는 얘가 하방으로 내려가는 거를 저항을 하고 있다 보기가 좀 어렵죠. 이제 조금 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꺾이는 거 봐야 되는데, 이런 애들이 이제 한번 터지면 이제 위든 아래든 좀 터질 텐데, 요거는 이제 그냥 공부 삼아 한번 보세요. 그냥 요건 대응이 좀 빨라야 돼요. 왜냐면 위로 터지면은 뭐 이렇게 8만원까지 갔다가 뚫을 수도 있는데 아래로 깨지면 더 쭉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75,000원까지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좀 대응이 빨라야 돼요. 대응이 빠른 분이고, 아니면 뭐 롤러코스터, 네, 없어도 되는 돈 그 정도로 롤러코스터 한번 겪어보겠다 하신 분들은 지금 자리에서 한번 매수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대응 빠르게 하실 수 있는 분들한테는 지금 제가 볼 때는 어쨌든 매수로 한번 접근해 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네. 또 단기 종목이 단기로 보는 거예요. 이런 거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살펴봤고요. 네, 오늘 어쨌든 뭐 지수 지금 상태에서 또 3265 회복을 했네요. 근데 어쨌든 오늘은 뭐 이 상태로 쭉 갈 것 같아요. 지루한 장세가 될 것 같으니까 뭐 오늘 같은 때는 가급적이 관망하시고 <clears throat> 네, 지켜보신 종목 중에 좀 내려와 갖고 자리 괜찮아 보이는 거 있으면 매수하시고, 오늘 뭐 개별 테마주들 소형 중소형 좀 많이 움직이는데 이미 시세 터진 종목들 계속 이렇게 함부로 추매하시지 마세요. 다시 내려올 때 대응 못 하시면 손해 많이 나니까. 그러니까 주식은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수익률보다는 승률로 가야 돼요. 예, 두 개 차이 한번 말씀드렸죠. 수익률은 내가 몇 퍼센트 뭐 수익 냈다, 몇 퍼센트 뭐 이렇게 벌었다, 그게 수익률이고요. 소위 얘기하는 이제 뭐랄까요, 성공률. 네, 이거는 내가 주식을 사서 돈을 벌었냐 안 벌었냐예요. 네. 예를 들어 10종목을 사서 8종목은 수익 냈고 2종목은 이제 손실이 나서 뭐 이렇게 했다 그러면은 80% 성공률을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런 것처럼 성공률 높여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90%가 좀 많이 넘거든요. 네, 그만큼 안정적인 매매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수익을 많이 내시는 것보다는 안정적 매매. 그게 그리고 안정적 매매도요, 이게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쌓이다 보면은 또 수익이 많이 늘거든요. 혹시라도 만약에 그 나중에 이제 전업 투자자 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더더욱 수익률보다는 이 어떻게 보면 성공률, 네, 이걸로 가셔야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도 어쨌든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금요일인데 오늘 금요일 잘 보내시고, 코로나 이제 확산되니까 불금이라고 또 너무 이렇게 하시지 말고 또 안전한 그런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편안한 주말 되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